한 도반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몸뚱아리 하나 누일 곳이 없어가지고 그 남의 집 문간방에서 전전전전 하면서, 그래갖고 이 도반이 마음 공부를 딱 시작하면서 소장님께서 늘 말씀하시기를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내가 창조할 수 있다. 그러면 편안하게 이 몸 하나 누일 수 있는 월세방이라도 내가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. 그 마음을 딱 먹고 백일 기도를 시작했는데 백일 기도가 끝나기 전에 전세 원룸을 하나 얻게 됐어요. 그렇게 탁 하고 나서 막 이 도반이 막 가슴이 설레이면서 소장님 그 다음 꿈이 생겼습니다. 제가 빚이 이억이 있습니다. 정말 싹 갚아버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는 이제 마음으로 창조하기를 시작했는데 정말 기적처럼 그 빚을 싹 갚아버렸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소망이 생겼어요. 내 명의의 집을 하나 갖고 싶어요. 그것도 뚝딱 하고 복층 원룸을 자기 명의로 딱 샀습니다. 오직 마음의 힘으로. 근데 이 도반이 정말 깨우치고 뿌리를 둔 것은 뭐냐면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내가 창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진리, 이렇게 창조해 가는 거죠.